좁은 방을 서재로 온기로움 발받침대와 KURUA 회전책장 조립 과정을 보여드립니다. 5위입니다. 온기로움 회전책장으로 학습 공간을 따스하게, 넉넉한 수납, 깔끔한 디자인, 오크 컬러가 돋보여요. 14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온기로움 회전책장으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각형 4단 디자인으로 책과 소품을 멋스럽게 정리하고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해줍니다. 3위입니다. KURUA 회전 책장으로 공간의 온기를 더하세요. 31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는 대용량 수납, 학생부터 서재까지 활용 가능. 실용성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잡으세요. 2위입니다. KURUA 회전 책장으로 공간을 따스하게, 넉넉한 수납과 부드러운 회전 기능, 흰색 3단 디자인이 돋보여요. 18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온기로움 회전 책장으로 공간의 따뜻함을 더하세요. 360도 회전하는 3단 책장으로 내추럴한 색감이 돋보입니다. 실용적인 수납과